1월 10일 마감 시황입니다. 자, 오늘 국내 증시는 말 그대로 전쟁 리스크에 폭삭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장중에 계속 하락 종목이 2,000개가 넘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, 특히 지금 유가라든가 특히 금 가격도 또다시 2,000달러를 돌파를 했죠. 네, 유가도 지금 3%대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고, 특히 우리나라 같은 이 수출 주도 국가 그리고 자원이 하나도 나지 않는 국가에서는 이 유가에 대한 변동성의 리스크가 굉장히 높습니다. 국제유가가 크게 올라갈수록 모든 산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크게 흔들렸고, 뭐 당연히 지금 이 예멘, 그리고 사실은 후티 반군, 여기에 너무 지금 중동 관련해 가지고 이 각 국가들 그리고 각 국가 내에서의 반군, 뭐 테러 단체들 계속적으로 지금 악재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시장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이번에 또 알카에다까지 여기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죠. 그러니까 정말 중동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미국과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과 그 외 중동 국가들의 결국 대리전에서 이게 약간 확전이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 현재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다가 지금 미국 공화당에서 우크라이나 예산이 더 이상 못 줘! 하고 못을 박았어요. 지금 백악관에서도 지원 중단을 확인했고, 젤렌스키가 지금 여기 엄청나게 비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 관련된 리스크가 지금 북유럽까지, 스웨덴에서 우리 전쟁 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나토가 하게 되면서 전쟁 날 수 있다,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다음에 다른 국가들 타겟으로 삼을 수 있다. 왜냐면은 사실상 이 우크라이나의 지원을 중단하게 되면서 우크라이나가 진 거거든요. 전쟁에서. 전쟁이 졌기 때문에 이런 발언들을 이제 하게 되면서 이제 스웨덴에서도 막 사재기 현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지금 그 정도로 지금 시장에 좀 전쟁 리스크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내일, 드디어 내일 대만 선거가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하죠. 네, 지금 대만 선거가 있는데 과연 어느 후보가 이길 것인지, 지금 라이칭더 후보가 굉장히 이길 가능성이 높은데, 이 라이칭더 후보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굉장히 말 그대로 대만의 독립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이 만약에 이번 선거 투표에서 반중 정권이 집권하게 되면은 강력한 보복을 하겠다라고 또 입장을 밝혔죠. 그래서 쉽지 않다. 네, 금이나 엘컴텍이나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엘컴텍이나 추천할 걸. 네. 아무튼 이런 단발적인 말 그대로 이 전쟁 리스크가 이번 한 3거래일 만에 갑자기 일어난 거거든요. 왜냐면은 그 중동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이랑 하마스가 인질교환 협상도 준비하고 있었고, 네, 그래서 이라크가 중재했었죠. 그렇게 이집트가 중재하면서 막 좀 이제 화해되나 보다. 그리고 사실은 러시아 그래 종전될 수 있지. 차라리 뭐 우크라이나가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지만은 이제 좀 정쟁의 종량이 낫지 않을까라고 했는데, 이게 스웨덴이라든가 다른 나토 국가까지 확대되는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정말 쉽지 않다. 네, 정말 쉽지 않고 우리나라처럼 전쟁이라든가 외부 리스크에 약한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시장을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 현재 오고 있다는 점들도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. 이번 주 뭐 관망을 하긴 했는데 관망하는 것과 반대로 증시가 너무 급락이 나와버리니까 코스피가 8건 연속 하락이 나왔거든요. 쉽지 않은 시장이 이어진다. 일단은 제가 기술적으로 반등 안 나오면 오늘 다 손절하겠습니다라고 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, 하락 종목이 이렇게 2000개가 되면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은 손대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대세 하락이 아니고 말 그대로 투매가 나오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투매가 나오는 시장에 갑자기 전쟁 리스크도 해소되면은 그 하락분을 그대로 다시 끌어올리거든요. 그러니까 개별적인 악재가 나온 종목들이 아닌 이상은 rebalancing 조금 더 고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비중 조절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비중 한두 종목이 이제 내가 막 70% 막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런 시장에 버틸 수가 없거든요. 근데 한두 종목, 뭐 세네 종목의 비중이 뭐 5%대, 뭐 8%대 이 정도면은 이 추매를 해가지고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구간대가 오고 있으니까 일단은 좀 지켜보되, 네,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부진한 불안한 리스크에 시달리고 있다. 오늘 일본은 올랐죠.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랑 대만처럼 수출 주도 국가, 원유라든가 이런 원자재에 약한 나라들이 많이 타격을 받아요. 이런 전쟁 리스크에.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내수가 안 되는 시장이잖아요. 일본 내수가 돌아가는 시장이고, 이런 것들로 보면은 참 이 국가 경쟁력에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부동산 사기를 당하신 단군 할아버지께 우리나라에서 석유만 나왔어도 아니면 금이라도 많았어도 이런 일은 안 당했을 건데, 아무튼 쉽지 않다. 그래서 쉽지 않은 시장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, 여러분들. 제가 내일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 것 같거든요. 대만 선거 관련해서. 그래서 아마 주말 동안에 이게 진정이 안 되고 확대가 되면은 전쟁 관련 테마주들을 또 공략해야죠. 네, 공략해야 된다. 그렇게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 초반부터 뭐 관련된 종목들이 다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뭐 오늘 보시면은 네, 이게 지금 반등이 지금 나올 수 있는 지금 지표가 아니죠. 전체적인 종목들 자체가 지표가 아니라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힘들었다. 오늘 방송도 원래 좀 빨리 끝냈는데 오늘 굉장히 힘든 시장이었고, 그냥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이 전쟁이 확대가 안 되길 약간 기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딱히 오늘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. 오늘 시장을 가지고 누가 과연 브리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네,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무너져버린 시장이었다. 이게 제가 어제 긴급 속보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드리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 확대될 줄은 몰랐거든요. 네, 공습을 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지금 계속적으로 홍해라든가 호르무즈 해협에서 우리 그 선박들, 지나가는 선박들에 대해서 공격을 하겠다라고 좀 후티 반군이 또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쉽지 않다. 네.
주말 동안에 여러분들은 푹 쉬시고 <laughs> 제가 또 그러니까 이게 오늘 장중에도 관련 종합물류 관련 테마 좀 올랐는데 전쟁이 터져가지고 이게 물가가 오르면 얘들도 결국 오르다 다 떨어진다니까요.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를 하시고 너무 전쟁 관련돼가지고 막 관련 테마주들 찾을 필요 없습니다. 우리나라는 전쟁 나면은 다 폭락합니다. 네, 다 폭락한다. 그 정도까지 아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또 전쟁 관련 테마주들 좀 잘 정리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좀 금요일날, 네, 좀 쉽지 않게 마무리를 했는데 이거 뭐 오늘 수익 매도하고 상한가 나온 게 의미가 없어요. 지수가 폭락이 나와버리니까 힘이 좀 빠지는 시장이었죠. 여러분들 주말 동안에 네, 좀 에너지 보충하시고, 저는 계속적으로 전쟁이라든가 뭐 추가적인 이슈들 있으면은 유튜브라든가 계속 제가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어제도 제가 새벽에 긴급속보로 올려드렸는데 4시인가 올려드렸는데 아무튼 주말은 푹 쉬시고 저 내일 이제 대만 선거 관련된 이슈에서 또 관련된 내용들 올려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